자, 안녕하세요.
예.
모니와
어, 호비! 요즘 뭐 아미 여러분들이 되게 아미밤 커스텀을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
네. 음.
우리도 오늘 해볼 겁니다.
아, 진짜?
네, 네.
어, 여기 준비된 듯이 아미밤 두 개가 있네.
그래서 예, 예. 근데 나 아쉬운 게 이게 이게 딸랑딸랑거리는 게 없네.
그지? 약간 이거 있어야 되는데, 맞지?
어, 그 소리 있잖아. 이게 사만 명, 오만 명이 모였을 때 이게 흔들면은 약간 약간 숲속 소리 난다고.
딸랑딸랑. 이게 원조예요, 여러분들. 미래시장.
여튼 여러분들 이거를 저희가 오늘 커스텀을 해볼 겁니다. 재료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와, 이거 그거 아니에요? 옛날에 무슨 그 아바타랑 이거 옷 입히기 막 그 다이어리 막 이런 거에 하던 거.
예. 그치 그치.
예.
이거 스티커도 있고, 어, 뭐 어, 예쁜 꽃들도 있고요.
아, 진짜. 와, 이거 비싼 거네, 이거 큐비. 야, 이거 이거 약간 다 비싼 스티커거든요. 예. 사실 확인은 안 됐지만 아무튼 그래 보여요. 한번 해볼게요. Let's go.
Go.
일단 여기 여러분 글루건이 있어요.
어.
제 손에 있다고 해서 절대 위험하지 않아요. 왜? 이건 글루건이니까.
<laughs> 아미밤 익는 거 아니냐? 그러다가?
아니 지금 왜 웃으시지 다들? 내가 꽃 붙이는 걸 보고 왜 다들 지금 폭소가 터졌어요 지금. 가끔 제 친구들이나 제 주변 사람들 보면 그냥 제가 숨 쉬는 게 그냥 웃긴가 봐요. 내가 뭔가를 하면 그냥 웃더라고요.
어때? 굉장히 옷을 입은 것 같지 않나요?
오, 야.
<laughs> 약간 옷을 입은 듯한 느낌으로 이거.
아니 제이홉 의인화를 해버리네. 아미밤 의인화.
<laughs> 어, 느낌 있지 않냐? 약간 무대, 무대 의상 같기도 하고.
아, 뭐 새롭긴 한 것 같아. 한 영역을 개척한 것 같긴 해. 어떤 영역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어렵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미밤이 그렇게 커스텀 하기 좋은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미밤을 다시 만듭시다.
하려고? 대단한데?
아, 모르겠어요.
오케이, 도전.
과연 맞는 방향인 걸까?
맞아 맞아. 네가 하는 방향은 그래도 다 맞는 방향. 오빠들 어버이날 준비하는 거야?
오!
<laughs>
새해 복! 아니지, 새해 복. <laughs> 행복! 어머니 아버지 사랑해요! 나도 몰, 나, 나, 나도 몰랐네.
약간 카네이션 느낌으로다가 나는.
내가 어버이날 준비하는지.
예. 여기서 보라색을 만들려면은 뭐랑 뭐가 섞어야 될까?
뭐랑 뭐가 섞여야 될까?
<laughs>
자, 퀴즈! 보라색 만들려면 뭐?
무슨 색이 섞여야 될까요? 자, 아,
아, 제가 보지 말고. 아, 제가 아는데 모른 척 하지 마요. 아, 봤다 봤다 댓글 봤다.
아, 아, 아.
어. 아.
제 아미바 엘사 같다고요? 엘, 아, 엘사?
여사?
엘사? 애들이야 너.
Into the unknown.
어, 됐다 됐다. 보라색 됐다. 좀 파란 더 섞어야.
찐 보라색이네. 물을 좀 섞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
네.
물을 주세요.
물을 줬어요. 그거 아는구나. 이거 아시는 분들 있네요. 다운스 다운 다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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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스 다운 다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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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sson one, listen and repeat.
땅땅 땅땅따라땅땅 땅땅 땅땅 땅땅따라땅땅.
여러분 이거 회생 가능합니까? 회생 불가능인 것 같아요. 끔찍한 혼종이 되었어요.
여덟 살 우리 딸 솜씨다.
널까 날까?
<laughs>
둘, 둘, 둘 다겠지? 아마 난 거 같다. 야. 내가 확대해서 보여줘. 혹시 아미밤 커스텀을 너가 했어야 됐다 야.
아?
에?
아.
에?
뭐이시여 이게? 뭐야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미밤 커스텀 중인데. 네, 라이브 중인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거 센터에 딱 있어야 되는데 아 망했어.
안녕.
아 망했어.
재밌겠다. 이거 재밌었겠다.
재밌긴 해. 다만 재능이 없을 뿐이야. 재미는 있는데 재능은 없어. 이름 지어주세요.
지구!
아, 그건 지구한테 너무 미안하고.
나는 내 지금.
오케이, 너는 나의 지구 가겠습니다. 아, 소개하고 한번, 그래.
아, 다 된 것 같은데?
자, 소개하고 한번 끝내보자.
오케이.
지구예요. 전혀 지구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일단 지구 됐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뛰노는 사슴들이 있고요. 이상입니다.
<laughs> 저는 뭐 약간 옷을 입은 듯한 느낌으로다가 꾸몄고요.
홀맨 같다, 홀맨.
어, 약간 느, 그런 느낌이지. 좀 옷을 입은 듯한.
어. 아멘, 아멘이네, 아멘.
어.
아멘.
근데 사실 진짜 실용성 없어요. 저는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제이홉의 샤샤샤.
어, yes. 어, yes.
어, yes.
어, yes.
어, 야, 엎질렀나요 혹시?
아니요?
아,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렇게 아, 구사제 아, 아미밤 만들기가 끝났고요.
완성!
자, 이 아미밤은 어, 집에 가서 저희 집 모니에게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이 다 한 거예요?
네.
와 대박이다.
네.
아.
근데 방금 아미들이 커스텀한 거 봤거든요?
네.
대단하다.
그러니까.
자, 여러분.
안녕. 어, 어, 어.
아 맞다. 우리
아, 우리 아까
아, 우리랑 꺼야
우리밖에 안 했어.
아, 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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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프.
되는구나. 나 자동으로 꺼진 줄 알았다. 이거를 자, 끄세요, 남준씨. 안녕.